더보이즈 선배님의 곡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
한번 네.
이거 뭘까요?
네.
어, 한번 보겠습니다. 네.
네.
와, 화...
I can make you feel
여기까지 준비하셨구나. 와! 진짜 잘 추신다. 우와. 어, 들어오세요. 앉으세요. 네네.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프아이의 Nerdy, Bubble Up, 아이알엘, 그리고 제니의 Like Jennie와 더보이즈의 Rock and Roll까지. 와, 이프아이의 정성 넘치는 댄스 메들리를 만나봤습니다. 여러분, 발소리 들으셨나요? 이 발소리 딱딱 맞는 쾌감이 진짜 장난 아닌데요. 와.
감사합니다.
아까 Like Jennie 다음으로 커버곡 뭐 할지 여쭤봤는데 더보이즈 곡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와, Rock and Roll을 준비해 주시다니.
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춤들을 진짜 엄청 칼각으로 맞추셨네요.
맞아요.
그게 딱 보여요.
맞아요.
어, 너무 진짜 힘드셨겠다.
아닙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
진짜요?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<laughs> 댓글로 이제 더덕 비덕님이 빵자님도 Rock and Roll 같이 쳐줘야 하는 거 아닌가 하고 달아주셨는데요. 아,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해야죠. 알겠습니다. Go go! 어디지? 어디부터 하세요?
저희
아, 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우리 우리 사이좋게 춥시다. 네. 다 가려주면 안 되니까.
아, 네. 제자리에서. 그냥 제자리에 제자리에서.
Music cue.
I can make you feel I'm the one that I'll never let. We could rock and roll. 멈추지 Girl, I'm not lonely. 널 처음 본 순간부터 We could rock and roll. 너는 나만의 꿈. Look that never love. 단 하나 내가 돼.
아이고, 아, 힘드셨을 텐데 한 번 더 주셔서 감사해요.
아닙니다. 너무 영광입니다.
영광입니다.